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팔 일 월요일, 봉쇄가 시작된 지 삼백십 일째입니다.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필리핀 이민국은 지난주 십사 일 목요일에 빰빵가에서 사십칠 세의 한국인 이모 씨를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모란떼 이민국장은 한국 대사관이 지난 십이월 이십삼 일 한국 인천지방법원에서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영장이 발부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모 씨는 금전적인 문제로 앙헬레스 교주 교민을 살해하기 위해 두 명의 킬러를 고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십팔 일 오토바이를 이용하는 고용된 킬러들은 교민에게 총을 발사했지만 총기 불량으로 인해 미수에 그쳤으며 피해자가 이모 씨를 사주한 용의자로 지목해 통화 목록에서 킬러들에게 사주한 내용이 발견되어 체포되었으나 보석으로 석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에서 파견된 코리안 데스크는 필리핀 경찰과 합동으로 수사를 진행해 킬러들을 체포했으며 한국 정부의 이모 씨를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영장을 의뢰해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으며 인터폴의 적색 수배자로 등재했습니다. 필리핀 이민국은 체포된 이모 씨는 추방 절차가 진행 중에 있으며 현재 비쿠탄 구금시설에 구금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해리 로코 대통령 대변인은 백신에 대한 대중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두테르테 대통령이 첫 번째로 접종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구입한 백신의 안정성과 효능에 대한 우려를 완화하기 위해 대통령이 예방접종을 앞두고 있는 것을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이월에 백신이 도착할 예정이라고 밝혔으나 최근 조사에서 필리핀 국민들은 안전 문제로 예방접종을 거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해리 로코 대변인은 두테르테 대통령이 오늘 밤에 대국민 연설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백신 책임자인 갈베즈 장관은 필리핀 정부가 중국의 시노박 백신을 다른 국가에 비해 가장 높은 비율로 조달할 것이라는 보도에 대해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방콕 포스트는 인도네시아가 일 회당 십칠 달러에 시노박 백신을 구매하고 필리핀은 삼십육 달러에 구매할 것이라는 보도에 대해 그들이 말하는 삼십육 달러는 잘못된 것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시노박 백신의 시장 가격이 일 회당 이십육 점 오 달러에 불과하며 필리핀은 더 저렴한 가격으로 협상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정확한 가격은 밝히지 않았지만 칠백 페소를 넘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지난 십육 일 토요일 말라카냥에서 중국 왕이 외무부 장관을 만나 양국 간의 강화된 보건협력이 양국의 경제 회복을 앞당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테르테는 중국은 우리의 지역 경제를 되살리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필리핀과 중국 간의 경제 활동을 되살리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합시다라고 말했습니다. 중국의 시노박 백신은 이월 이십일 필리핀에 도착할 예정이며 왕이 외무부 장관은 필리핀에 오십만 회 분량의 백신을 기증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두테르테와 왕이 장관의 만남은 사십 분간 지속되었으며 두테르테는 의료장비 및 용품, 경험과 전문 지식 공유, 필리핀 국민의 송환 측면에서 코로나십구와의 싸움에서 중국의 지속적인 지원과 협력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번 왕이 장관의 방문은 지난주 사말성과 다바오시를 연결하는 교량 건설, 수빅과 클락의 철도 건설 계약이 마무리되면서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중국 정부와 수빅 클락 철도 건설에 대한 구억 사천만 달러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필리핀과 중국과의 자금 조달 계약 중 가장 큰 금액으로 칠십일 킬로미터의 길이의 단일선로 철도 건설에는 삼 년 반이 소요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수빅 클락 철도는 수빅베이 경제 자유구역과 클락 국제공항을 연결하며 북부 철도 프로젝트와도 연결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 대변인 해리 로크는 시노박 백신에 대한 구입 비용이 도즈당 삼천육백 페소의 비용보다 저렴하다고 발표했습니다. 로크 대변인은 인도네시아에서 제공되는 시노박 백신에 대한 구입 비용은 육백오십 페소에 구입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도즈당 삼천육백 페소에 구입한다는 뉴스는 가짜이며 중국이 다른 나라의 가격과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백신 가격을 발표하는 것을 주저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정부는 국민에게 백신 접종을 강요하지 않겠지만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에 감염될 위험에 대해서 대중들에게 상기시켰습니다. 필리핀 노동부는 해외 근로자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십만 명 이상이 필리핀에 귀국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벨로 노동부 장관은 일월 십육일 기준으로 사십일만 이백십일 명이 송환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벨로 장관은 올해 약 육만에서 팔만 명의 해외 근로자가 송환될 예정이며 이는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로 직장을 잃은 오십이만 명의 일부라고 말했습니다. 해외 오에프더블유의 지역 감염 중 중동 지역이 칠천팔백삼십육 명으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사망자 또한 육백이 명으로 가장 많이 발생했습니다. 필리핀 외교부의 자료에 따르면 일월 십칠일 현재 만 삼천오백사십삼 명의 필리핀 국민이 해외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되었으며 구백삼십오 명이 사망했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전염이 높은 영국 변이 바이러스 발생국가 입국 금지 목록에 아랍에미레이트와 헝가리를 추가해 총 삼십오 개국으로 확대했습니다. 한편 두테르테 대통령은 해외에서 일하거나 거주하는 필리핀 국민들이 영국 변이가 확진된 국가에서 입국해도 입국이 금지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대법원이 정한 법률에 따라 이미 인정된 여행 권리이며 그것은 필리핀 국민들의 모든 인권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입국하는 모든 국민들은 피씨알 검사에서 음성이 나와도 십사 일 동안 의무 격리시설에서 검역을 받아야 합니다. 옥타 연구팀은 경제를 되살리기 위해 십 세 이상의 어린이에 대한 외출을 허용하는 것에 대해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추아 사회경제기획부 장관 대행은 쇼핑몰과 같은 상업시설이 더 많은 고객을 확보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어린이와 가족을 집에서 외출할 수 있도록 하는 제안을 지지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옥타 연구팀은 어린이들은 소비성이 많지 않기 때문에 경제에 크게 기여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십육 세 미만의 어린이는 임상시험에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코비드 십구 백신을 접종할 수 없어 외출하는 것을 금지해야 한다고 옥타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무역산업부는 필리핀이 최악의 상황이 끝났으며 코비드 십구 백신 출시 준비가 진행됨에 따라 다양한 경제지표가 개선되면서 경제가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신 자료에 따르면 경제는 이 분기에 십육 점 구 퍼센트 감소한 후 삼 분기에 십일 점 오 퍼센트의 감소폭이 줄었으며 실업률도 사월 십칠 점 육 퍼센트에서 칠월 십 퍼센트, 시월 팔 점 칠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한편 수출은 지난해 십일월에 삼 퍼센트 증가한 플러스 영역으로 돌아왔다고 로페즈 장관이 밝혔습니다. 로페즈 장관은 우리는 이천이십 년 후반을 향해 점진적이고 안전하게 경제를 재개하고 있으며 이것이 우리가 여러 측면에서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는 이유라고 덧붙였습니다. 두테르테 행정부 임기 동안 백 퍼센트 전기 공급률에 대한 노력은 여전히 구십삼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너지부는 이천일 년 전력산업개혁법의 시행에 관한 최신 현황 보고서에서 아직 전기를 이용할 수 없는 가구가 백육십만 가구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에너지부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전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가구는 이천삼백이십만 가구로 필리핀 통계청이 이천십오 년에 실시한 인구조사에 포함된 이천이백구십팔만 가구보다 많으며 아직 전기가 없는 가구 중 백오십오만 가구가 전기협동조합 프랜차이즈 지역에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총 천삼백육십이만 가구가 배전망에 연결되어 있는 전기협동조합은 사업 영역 내 천사백삼십만 가구 중 팔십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전국 전기관리청은 지난해 십이월에 이천이십이 년 유월까지 만 이천 개 이상의 지역이나 오지마을에 전기 서비스를 제공할 대안을 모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트로 마닐라의 사무실 공실률이 이천이십 년 팔 퍼센트에서 전염병과 필리핀 여객게임 사업자 포고의 이탈로 인해 수요가 약화되어 올해 십사 퍼센트에 이를 것이라고 부동산 관계자가 밝혔습니다. 로빈 부동산 관계자는 앞으로 몇 달 동안 안에 포고의 계약기간 종료로 인해 공실률이 십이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까지 두 자릿수가 될 수 있으며 임대료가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임대료는 폭우가 일 년 계약으로 인해 감소를 반영하지 못했으며 이는 봉쇄 기간 동안 많은 임대 해지에도 불구하고 임대자들의 수입을 보호했다고 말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의 수도권 사무실 평균 임대료는 이천이십 년 평방미터당 천백이십 페소로 이천십구 년 천백오십 페소보다 약간 감소했습니다. 수도권의 사무실 공간에 대한 수요는 비피오가 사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게임 회사는 이천십구 년 삼십육 퍼센트에서 지난해 십육 퍼센트로 급감했습니다. 필리핀 농무부는 동부 비사야 지방, 특히 레이테 지방의 아부요그 마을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병했다고 밝혔습니다. 농무부 지역 책임자에 따르면 십이월 말에 돼지가 사망했으며 검역소가 일월 십사일부터 이월 십오일까지 설치되어 돼지의 이동을 금지한다고 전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 인해 돼지고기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수도권 돼지고기 가격 안정화를 위해 민다나오와 비사야 지역의 돼지고기를 수급하고 있으나 비사야 지역의 아프리카 돼지 열병의 발생은 당분간 돼지고기 가격에 대한 상승이 전망됩니다. 필리핀 과학기술부는 뎅기열 치료를 위한 한약 추출물 복합신약이 올해 임상 이상을 앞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과학기술부 보건연구개발위원회는 뎅기열 치료 후보약이 카비테에서 수행되는 이상 임상시험을 위해 육백 명의 자원봉사자 참여를 목표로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스마 라살 대학교와 파말리틱 회사는 과학기술부 자금 지원을 받아 약물의 연구 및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뎅기 치료제에 대한 성공할 경우 필리핀은 세계 최초의 뎅기열 치료제를 생산하는 국가로 등재됩니다. 필리핀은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칠만 구천이백십팔 명이 뎅기열이 발생했으며 삼백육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수치는 지난 이천십구 년에 비해 팔십일 퍼센트 감소했지만 뎅기열은 필리핀에서 가장 위험한 전염병 중 하나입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영국 변이 바이러스로 확진된 이십구 세 남성과 함께 항공기에 탑승한 백오십구 명의 승객 중 이미 백오십이 명이 접촉 추적팀에 의해 확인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제공된 주소와 연락처로 알 수 없는 일곱 명을 제외하고 모두 연락하였으며 면봉 검사를 실시하였으며 모든 승객은 이미 격리 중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남성과 함께 두바이를 방문하고 돌아온 여성에 대해서는 재검사를 실시하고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케존시는 밝혔습니다. 필리핀 관세청은 파사이에 있는 임시 코로나 바이러스 클리닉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저장시설을 급습하여 백오십만 페소 상당의 의약품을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사는 필리핀 수사국과 필리핀 해안경비대와 협력하여 진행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관세청은 폐렴과 기관지염 치료에 사용되는 리바비린을 비롯한 다양한 한약이 작전 중에 압수되어 클리닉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환자를 치료하고 있다는 의심을 불러일으켰다고 밝혔습니다. 관사청은 보건부와 식품의약국의 허가를 받지 않은 의약품 사용에 대해 대중에게 경고했습니다. 리바비린은 항바이러스제로 이천이 년 사스 당시 감염 환자에게 사십팔 시간 이내에 투여했을 때 치료 효과가 있었던 의약품입니다. 리잘 Province 까인타 시장은 지난 십오 일 리잘 마을 주민들이 중국의 백신 접종에 반대하는 에스엔에스 운동으로 인해 중국 백신 공급업체와의 협상을 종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장은 다른 백신 공급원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니토 시장은 까인타 시 정부가 중국의 어떤 백신 제조업체와 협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필리핀은 중국의 시노박 백신에 대한 효능에 대해 불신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지방정부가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을 구매하기 위해 협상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항공 익스프레스는 이번 달 마닐라에서 바기오의 로아칸 공항까지 시험 비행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지난주 토요일 밝혔습니다. 마갈롱 시장은 항공기 착륙을 방해하는 구조물과 나무를 제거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지난해 일월 공항의 백오십 미터 완충지대에 있는 약 이백여 가구의 주택 및 기타 구조물에 대한 철거 통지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마갈롱 시장은 상업비행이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한 지역사회 격리의 영향으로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는 지역관광사업의 부흥을 가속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필리핀 항공 익스프레스가 정기적인 바기오 마닐라 항공편을 유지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로아칸 공항은 일 점 육 킬로미터의 활주로로 필리핀에서 가장 짧아 지난 이천구 년 항공사들이 안전 문제를 이유로 항공운항을 중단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일월 십팔 일 오후 네 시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이천백육십삼 명이 증가해 총 오십만 이천칠백삼십육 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만 구천이백십 명이 검사를 받아 팔백구십일 명이 양성 확진자로 판정되어 양성 확진율은 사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열네 명이 추가되어 총 사망자는 구천구백구 명으로 증가해 사망률은 일 점 구칠 퍼센트였으며 두 명이 회복되어 회복한 인원은 총 사십육만 오천구백팔십팔 명으로 구십이 점 칠 퍼센트의 회복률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확진자가 가장 많이 발생한 상위 오 개 지역은 다바오시 백삼십사 명, 가가연 백 명, 퀘존시 구십구 명, 레이테 구십삼 명, 가비테 칠십오 명이 발생했습니다. 한편 필리핀 보건부는 수도권 외 지역 세부주, 가가얀 밸리 및 코디레라 행정구역 중에서 코로나십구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베르게르 차관은 지난주 확진자 수가 십이월 평균 천에서 천삼백 건보다 천오백 건으로 높았다고 말하면서 휴일 이후 급증에 대해서는 며칠 동안 이러한 증가가 계속되는지 모니터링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옥타 연구팀은 일월 말까지 확진자가 오십삼만 명에 도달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달러 대비 페소는 사십팔 점 공오사칠 페소로 거래되었으며 십팔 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사 점 오 원 오른 천백삼 원 구십 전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일 페소에 이십이 점 구팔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콜 지역에 강우가 예상되며 적도 수렴대의 영향으로 인해 팔라완, 비사야, 민다나오 지역은 뇌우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릴 것이라고 필리핀 기상청이 예보했습니다. 루존의 일부 지역은 북동 몬순의 영향으로 인해 약간의 흐린 날씨와 함께 소나기가 예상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메트로 마닐라 내일 최저기온은 이십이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팔 도이며 일출은 오전 여섯 시 이십오 분, 일몰은 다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